왜 천오백, 천오백 원 갈 것 같아요? 라고 물어보셨잖아요.
네.
네.
내부적인 요인들은 뭐 약세로 갈 수 있는 요인 굉장히 많아요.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수출을 해가지고 달러를 벌어 들어오는 거예요.
네.
음.
우리는 이런 걸 경상수지 흑자가 얼마나 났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
네.
그래서 올해 보니까 팔백삼십억 불 정도, 팔백삼십 이 정도 생각하시고요.
뭐 역대 최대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정말 장사를 잘하고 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나가는 게 많아요. 나가는 게 많은데 이게 뭐냐면은 뭐 서학개미를 포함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어, 개인들 혹은 기업들이 해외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.
이
네.
음.
규모가 대략 한 칠백칠십억 불 정도 되니까 거의 비슷한 정도의 수준인 거죠.
그러네요.
그러니까 들어온 만큼 나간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니 들어오는 게 더 많은데 왜 약세야?
음.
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렇죠.
근데 여기서 이제 함정이 있는데 팔백삼십억 불이 들어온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 수출해가지고 들어왔다, 어, 수출했어. 그런데 잠깐만, 이 돈이 안 찾아오는 거죠. 한국으로 실제로는 안 들어오는 경우들이
음.
아.
있습니다.
음.
예를 들자면은 뭐 삼성전자의 베트남 공장으로 물건을 만들어서 보냈다. 그래서 달러를 받았다? 그냥 거기 달러 거기 놔둬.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죠.
이제
그렇죠.
음.
이렇다 보니까 미스매치가 생기고 이래서 오히려 해외로 투자한다고 나가는 돈들이 많아지다 보니까
네.
어.
원화가 약세가 되네. 여기 이제 한 가지 더 플러스가 되는 것이 앞으로 팔 년 동안 계속해서 이백억 불씩 계속 미국에 투자하게 생겼잖아요, 지금.
음. 네.
네.
그러니까 이걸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, 원화는 당연히 약세가 되겠다.
네.
이렇게 베팅을 할 수 있다.